이 다이슨 고데기랑 이 글램팜 이거 많이 써. 둘 다 무선이야. 이렇게 선이 없어. 쓰는데 굉장히 편리하고 아주 작업 환경도 훨씬 편해지는데 이 다이슨 고데기 같은 경우는 상당히 무겁다. 여자들이 좀 쓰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어. 무겁다 보니까 이렇게 앞머리나 이런 거 좀 이렇게 세세하게 잡는 데는 조금 적절하지가 않다. 한 번에 많이 잡기에 굉장히 좋고 정말 놀라울 정도로 잘 펴진다. 남자 입장에선 이걸 더 많이 쓰는 것 같아. 셀프 스타일링을 할 때. 앞머리나 이런 거 잔머리 같은 거 잡기에도 아주 용이하고 생각보다 얘도 가격이 아주 싸지는 않아. 가격 한 2배 정도 차이가 나는데 2배만큼 성능의 차이가 나느냐라고 물으면 글쎄 난 그건 모르겠어. 전문적으로 하는 거니까 손님 머리 필 때 사실 이걸 많이 쓰지. 근데 내 머리에 스타일링 할 때는 이거 쓴 적 한 번도 없어. 몰랐어. 여자들도 고데기 쓸 때는 앞머리 위주로 많이 쓰니까 이거 많이 쓰지 않을까? 그래도 활용도 면에서는 글램팜이 더 좋을 것 같은데 정말 이 고데기의 막강한 성능을 중요시 여긴다 그러면은 다이슨으로 추천을 할 것 같아.